30년간 경제위기설, 중국 코로나에도 위기는 없다. 중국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4만 명을 넘어서고 사망자도 1,000명을 돌파했다. 신종 코로나 감염에 대한 우려로 중국에서 공장 가동이 중단되고 물류가 멈춰서는 등 경제에 대한 타격도 가시화하고 있다. 그러나 정유신 서강대 교수는 지난 6일 김재현 머니투데이 이코노미스트와 가진 대담에서 중국의 1분기 경제성장률은 5% 수준으로 1%포인트 정도 깎이겠지만 2분기부터는 회복될 것으로 봤다. 정 교수는 신종 코로나를 2003년 발생했던 중증급성호흡기 증후군인 사스, SARS와 비교하며 사스 때 경제성장률이 2분기부터 점차 회복했다며 해외 IB, 투자은행들은 신종 코로나 역시 유사한 패턴을 보이지 않을까 예상한다 고 말했다. 또 김 이코노미스트가 중국이 경제위기를 맞을 것이란 우려가 있다며 물론 중국은 30년간 위기설이 계속됐지만 이라고 하자 김 교수는 여러 우려가 있지만 중국 부채는 정부 통제 하에 있다고 본다 고 밝혔다. 이어 내년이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이라며 그만큼 중국으로선 올해가 중요한 해라고 말해 중국 정부가 경제관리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뜻을 시사했다. 세계 경제에 대해서도 신종 코로나가 1분기 내에 꺾이면 사실상 큰 영향은 없을 것이라고 예상했다. 다만 사스 때보다는 영향력이 클 것이라는 전망이다. 정 교수는 사스 때 중국이 세계 경제의 4%를 차지했지만 지금은 16%를 차지하고 있다며 영향력만 봤을 땐 사스보다 확실히 크다. 1분기 내로 경제를 안정화시킬 수 있는지가 관건이라고 밝혔다. 신종 코로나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의 자세한 분석은 광화문 이코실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네덜란드 법원, 최순실 집사, 데이비드 윤 국내 송환 결정. 일명 최순실의 집사로 알려진 데이비드 윤이 국내로 송환된다. 11일 법조계에 따르면 네덜란드 법원은 데이비드 윤이 한국 송환을 허가했다. 데이비드 윤은 2016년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가 불거지면서 잠적했다. 인터폴은 데이비드 윤을 수배 조치했고 결국 네덜란드에서 체포했다. 언론에 보도된 결정문에 따르면 네덜란드 노르트홀란트주 법원은 윤 씨가 사문서위조, 자금세탁, 알선수재, 사기 등의 혐의를 받고 있다면서 한국은 유럽인권조약에서 규정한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보장하는 국가로 범죄인 인도를 불허하기 어렵다고 판시했다. 이어 네덜란드 법원은 한국으로 송환되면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없다는 데이비드 윤 씨의 주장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한국 법무부가 범죄인 인도를 청구한 것은 정치적 이유가 아니면 한국의 정치 상황은 네덜란드 법원이 판단할 문제가 아니다 라고 했다. 데이비드 윤 씨는 이 같은 결정에 불복해 한 차례 대법원에 상고할 수 있다. 대법원이 상고를 기각할 경우 법무부 장관의 최종 결정에 따라 송환이 확정된다. 데이비드 윤 씨는 지난 2016년 추 부동산 개발업자로부터 서울 서초구 내곡동 헌인마을 부지가 뉴스테이 지구로 지정될 수 있도록 해달라는 청탁을 받고 작업비 명목으로 3억 원을 챙긴 혐의를 받는다. 데이비드 윤 씨는 2016년 9월 독일로 출국한 뒤 자취를 감췄다가 지난해 5월 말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스히폴 공항에서 검거됐다. 이후 약 8개월간 수감돼 재판을 받아왔다. 데이비드 윤 씨는 최순실 씨와 그의 딸 정유라 씨의 독일 생활과 코어스포츠 운영을 도운 것으로 알려져 있다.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독일을 방문했을 때 통역을 맡기도 했다. 일하다 신종 코로나 감염되면 산재 인정된다. 직장에서 일하다가 동료 노동자와 접촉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우한 폐렴, 이하 신종 코로나에 감염됐다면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돼 산업재해 보상을 받을 수 있다. 근로복지공단은 11일 전국지사 병원 대응체계 점검회의를 개최하고 이 같은 내용의 신종 코로나 산재 신청에 대한 산재보상 업무 처리 방안을 마련했다고 밝혔다. 공단에 따르면 신종 코로나도 다른 질병과 마찬가지로 일하다가 감염될 경우 업무상 질병에 해당한다. 요양급여를 포함한 각종 산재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예를 들어 보건의료 종사자가 진료 등 업무 수행 과정에서 신종 코로나 감염자와 접촉으로 감염되거나 공항 항만의 검역관이 업무 중 감염자와 접촉으로 감염되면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된다. 단, 산재 인정을 받으려면 감염과 업무 관련성이 우선 입증돼야 한다. 개별 사건에 대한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확정되게 된다. 또 이미 산재로 병원에 입원 중인 환자가 우한 폐렴에 걸려 격리될 경우 공단은 해당 기간 요양을 연장하고 휴업급여도 지급하기로 했다. 심경우 이사장은 대응 방안 마련을 통해 신속한 산재보상과 요양지원이 차질 없이 연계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다. 차 전세기 타고 우한교민 170여 명 온다. 리 크루즈 이송계획 없어. 종합 정부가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 거주하는 교민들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우한 폐렴, 이하 신종 코로나 전염을 막기 위해 11일 띄우는 3차 전세기에는 우리 교민과 중국 국적 배우자 자녀 등 170여 명이 탑승할 것으로 보인다. 김강립 보건복지부 차관은 이날 중앙사고수습본부 중수본 정례브리핑에서 내일 오전 우리 국민과 중국인 가족으로 구성된 제3차 우한 재외국민이 김포공항에 도착할 예정이라며 인원은 계속 증가하고 있어 170여 명 수준이 될 것으로 보인다 고 밝혔다. 김 차관은 이번에 도착하는 분들은 지난 두 차례 이송 때 동승하지 못했던 중국 가족들도 탑승하는 방향으로 중국 당국과 긴밀하게 협의하고 있다. 며 입국 시 철저한 검역을 실시해 국민 여러분께서 감염병의 유입 가능성을 염려하지 않도록 할 것이라고 했다. 3차 전세기는 이날 오후 8시 45분 인천공항에서 출발한다. 교민과 가족 등 170여 명을 태우고 12일 오전 김포공항으로 돌아온다. 김 차관은 중국 국적 가족의 서류 확인이 내국인에 비해 복잡해 다소 시간이 소요될 수 있어 귀국 시간은 유동적일 수 있다 고 말했다. 무더기 감염 리 크루즈선 내 격리된 한국인은 리 당국이 관리 정부는 집단 발병이 나타난 일본 크루즈선 내 한국인 14명에 대해서는 국내 이송 계획이 없다는 기존 입장을 재확인했다.
김 차관은 현재 우리나라를 비롯해 다른 나라들도 크루즈선 내에 있는 자국민에 대한 이송 계획은 현재 없다 고 밝혔. 일본 요코하마항 앞바다에 정박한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호에서는 135명이 신종 코로나 감염자가 발생했다. 탑승자 3,600여 명이 선내 격리 상태이며 한국인은 14명 탑승했다. 한국인 중 증상자는 없으며 탑승자들의 격리 기간은 오는 19일까지다. 정부는 요코하마 주재 한국 총영사관을 통해 이들의 상태를 수시로 모니터링하고 있다. 이들 중 대부분은 일본에 거주지를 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정부는 해외에서 발생한 한국인 환자의 경우 현지 보건당국의 책임하에 관리한다는 입장이다. 김 차관은 정부가 현재 일본 당국의 적절한 조치를 위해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별도로 우리 국민들을 한국으로 이송해 치료하는 필요성에 대해선 지금으로서는 너무 이른 판단이라고 했다. 환자 다녀간 영업장 휴업, 손실보상 소급 적용 검토 필요. 정부는 신종 코로나 확진 환자가 다녀간 백화점, 영화관 등 영업점들이 방역에 따른 휴업으로 인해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는 것과 관련 보상 조치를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김 차관은 확진 환자가 움직이는 동선에 놓여 있었던 사업장들의 자발적인 폐쇄 휴업에 대한 보상 문제는 추가적인 논의가 필요한 사안이라며 아직 최종적인 정부의 입장을 확정하지는 못했다 고 했다. 김 차관은 국회의 감염병 예방법 개정안에 대한 논의 과정에서 현재 의료기관으로 국한된 손실보상의 범위 확대에 대한 논의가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며 사업장들 휴업에 대한 보상 문제는 다음 주 국회가 열리기 전에 좀 더 추가적인 논의가 필요한 사안이라고 말했다. 이어 국회 논의 과정에서 찬반양론과 다양한 대안들이 다채롭게 논의가 될 것으로 생각한다며 법 개정이 이뤄지는 과정에서 법 시행일 이전에 발생한 영업장의 폐쇄 휴업 사안에 대한 소급 적용 여부도 역시 면밀하게 논의가 필요한 사안이라고 덧붙였다. 동남아 등 6개국의 여행 최소화 권고, 병원 약국의 중국 외 여행력 제공. 정부는 중국이 아닌 제3국을 통한 신종 코로나의 국내 유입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 다수의 환자가 발생한 싱가포르, 일본, 말레이시아, 베트남, 태국, 대만 등 6개국에 대해 국민들이 여행을 최소화해 줄 것을 당부했다. 정부는 이날부터 중국을 비롯한 싱가포르, 태국, 베트남, 홍콩, 마카오에 대한 해외여행 이력 정보도 제공하기로 했다. 의료기관은 수진자 자격조회, 건강보험 자격조회, 이츠, 해외여행 이력 정보 제공 프로그램, DUR, 의약품 안전사 용 서비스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병원이나 약국은 이들 국가에 대한 방문 이력이 있고 호흡기 등 증상이 있는 사람이 찾아올 경우 1339 나 관할 보건소에 신고할 수 있다. 정부는 일본, 과대만, 말레이시아에 대한 여행 이력 정보도 순차적으로 제공할 계획이다. 김 차관은 모든 해외여행 이력으로 확대하기에는 시스템의 가용량이나 정보를 제공하는 측과의 연결 문제가 있다며 한 번에는 못하지만 오늘부터 단계적 단계적으로 세계보건국이 WHO를 통해 위험이 있다고 공식화된 지역부터 확대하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실리콘밸리처럼 세이프 투자 허용하고 벤처 인증은 민간이양. 벤처업계 숙원으로 꼽혀온 벤처투자 촉진에 관한 법률 이하 벤처투자법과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특별조치법 이하 벤처기업법 개정안이 11일 공포됐다. 정부는 조건부지분인수계약 세이프 등을 규정한 벤처투자법과 민간이 벤처기업을 인증하는 벤처기업 법으로 제2벤처붐을 확신시킨다는 계획이다. 벤처투자법은 중소기업창업지원법과 벤처기업법으로 나뉜 비상장 벤처기업 투자제도를 통합해 체계화한 법이다. 중소벤처기업부 출범 이후 발의한 1호 제정법안으로 벤처캐피탈 엔젤 투자자에 대한 정의 규정을 담고 새로운 투자제도 등을 도입했다. 특히 조건부지분인수계약 세이프를 처음으로 규정했다. 세이프는 투자자가 투자금에 대한 지분율 산정을 미루고 후속 투자를 유치할 때 지분을 결정하는 계약이다. 창업자는 창업 초기부터 투자자에게 과도하게 많은 지분을 제공하지 않아도 되고 투자자는 후속 투자 시 유리하게 지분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다. 미국 실리콘밸리에서는 기업가치 측정이 어려운 초기 창업기업 투자에 이미 활용되고 있다. 엑셀러레이터, 창업기획자, 위 투자펀드 조성도 허용했다. 전문인력, 자본금 등 일정한 자격 요건을 갖추면 벤처투자조합을 조성할 수 있도록 한 것. 중기부는 엑셀러레이터가 투자펀드를 조성할 경우 대규모 자금 조달을 가능하게 해 창업 초기 기업의 자금 공급을 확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다. 그 밖에 창업자 벤처기업에 대한 40% 이상 투자 의무 비율 기준을 개별 펀드에서 벤처캐피탈이 운용하는 총자산으로 변경하고 중기부 고시로 운영되던 전문 엔젤 투자자 확인제도를 전문개인 투자자 제도로 법제화했다. 기관 투자자 등의 펀드 업무집행조합원에 대한 손실보전 요구금지 등도 신설했다. 벤처투자법은 하위법령 제정 후 앞으로 6개월 뒤 시행될 예정이다. 벤처기업법 개정안은 정부가 주도해오던 벤처기업 확인제도를 민간위원회에 이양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다. 앞서 벤처기업 인증은 기술보증기금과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등 공공기관이 기업의 기술성 사업성을 평가하고 보증 대출 실적을 고려하는 방식으로 진행해왔다. 벤처기업법 개정안은 이를 폐지하고 민간으로 구성된 벤처기업 확인위원회를 결성해 벤처기업의 혁신성, 성장성 등 사업 모델을 중심으로 심의 확인하게 된다. 과학기술 분야 지방자치단체 출연 연구기관의 연구원, 공공기관 직원도 벤처 창업을 위한 휴직을 가능하게 했다. 공공분야 인재들이 쉽게 창업에 도전할 수 있도록 한다는 이유에서다. 벤처확인제도 관련 규정은 평가체계를 갖추고 1년 뒤 시행되며 벤처창업 휴직제도는 3개월 뒤 시행된다. 정부는 두 법안으로 민간의 벤처투자가 더욱 활성화되고 혁신성 성장성 있는 벤처기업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했다. 중기부 관계자는 벤처 생태계의 근간이 되는 양대 법안이 우리나라 벤처 생태계를 실리콘밸리처럼 민간 중심의 글로벌 스탠다드 수준으로 도약시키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중기부는 제도가 시장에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민간이 체감할 수 있도록 하위법령을 마련할 것이라며 법안 시행에 차질이 없도록 만전을 기하겠다고 말했다.